네, 우리 와이랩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 드디어 와이랩이 오늘 플러스 어, 이십사 퍼센트대 어, 상승으로 현재 어, 마감이 되었고요. 자, 이 와이랩의 상승의 어, 원인, 그러니까 이 상승 원인은 이 결국에는 이 네이버 웹툰, 자, 그리고 이 네이버 웹툰 뿐만이 아니라 이 나스닥에 이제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이 상장한다라는 그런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현재 이 웹툰 관련 수혜주들이 대거 어, 같이 오늘 시장의 중심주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이 와이랩이 어, 오늘 사실상 어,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우리가 그런 말들 있죠. 어, 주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우리는 웬만하면 대장주를 잡아라. 자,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이 대장주가 결국에는 매수의 심리가 가장 많이 몰린 종목이에요. 매수의 심리가. 네, 그러다 보니까는 손쉽게 추세가 무너질 가능성이 적고, 그리고 향후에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가장 어, 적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무엇보다 그 이유는 이 차트상의 위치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이 과거 상장 초기 때 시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어쨌든 상대적으로 이 악성 매물대들이 거의 없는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만 사천 원대를 돌파한 시점부터는 이 앞전에 쌓여있었던 매물대가 거의 없는 자리예요. 네, 상-, 어, 신규 상장 초기 때 일부 물량이 조금 투하가 되긴 했지만은 결국에는 여기에 물려있었던 사람들이 상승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일부 물량이 소화가 됐고, 지금 현재 이 새로운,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 나가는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그렇다면 상승 동력이, 어, 어떤 재료와 명분이 있는지를 봐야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이 와이랩에 대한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들 제가 하나부터 찝어가면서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향후에 이 대응 전략, 어, 우리가 어떻게 가격 대응 전략을 세우시면은 조금은 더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 제가 꼼꼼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와이랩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우선적으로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들, 결국에는 이, 어, 이 웹툰 세계관, 이 웹툰 세계관을 확장한다라는 것이 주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와이랩 같은 경우에는 이 웹툰 아이피를 기반으로 세계관 확장에 주력을 하고 있어요. 자, 대표적인 세계관으로 슈퍼히어로물인 슈퍼스트링, 그리고 학원 청춘물인 블루스트리밍, 그 다음에 로맨스물인 레드스트링 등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세계관을 통해서 다양한 캐릭터와 스토리가 연계돼가지고 장기적인 이 아이피를, 아이피 가치를 창출을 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는 당연히, 어, 미국 시장 나스닥 상장이 진행이 되었을 경우에는 직접적인 수혜가 될 수 있는 하나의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것을 영상화하고 드라마화해서 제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요즘에 보면 뭐 영화라든지 아니면은 뭐 드라마 같은 거 보시게 되면은 대부분의 이 웹툰의 영감을 얻어서 웹툰 원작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와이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웹툰을 기반으로 한 영상과 드라마 제작을 점점 점점 내재화하고 있고요.
자, 대표적인 어, 현재 대표작은 참교육과 스터디그룹의 드라마 판권을 현재 확보를 했고, 스터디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올해 하반기 티빙에 반영이 될 예정이고요. 이를 통해서 제 어, 웹툰의 이 차 저작물 가치를 점점 점점 극대화하고 있다. 자, 쉽게 말하면 바뀌는 시장의 트렌드를 어, 미리 선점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밖에 제일 중요한 사실, 오늘의 핵심적인 상승 동력이죠. 자, 와이랩 같은 경우에 네이버 웹툰 그리고 씨제이이엔엠 등과의 정략, 어, 전략적 협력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으로서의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어요. 자, 특히나 이 네이버 웹툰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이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 밖에 와이랩은 네이버 웹툰에서 가장 많은 작품들을 공급하는 회사로서 주목받은 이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대장주로서 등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명분과 투자 포인트들을 우리가 숙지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보다 불안한 마음들을 조금 줄이고 어, 좀 장기적으로 내다볼 수 있는 명분과 모멘텀들이 있다라는 것을 이번 영상을 토대로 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많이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제일 중요한 것들은 바로 가격 대응 전략이죠. 자, 근데 이 부분들은 제가 어, 영상이 이제 조금 어, 시간이 지연되고 뒤늦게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현재 시각은 유월 삼일 날 오늘 장 마감 기점으로 제가 말씀드린다라는 소식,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당연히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될 기준 자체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로서는요, 위험 노출 주의 구간, 어, 실질적으로 우리가 대응을 하는 데 있어서 추세가 무너지는 자리가 바로 현재 만 오천 원 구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새롭게 상승 탄력을 이어간다라고 했었을 때는요, 지금 시점에서는 만 칠천 원 부근, 자, 이때가 전 고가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 차례 저항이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금화를 해야 될 구간들은 만 칠천 원이고, 구체적으로 위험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만 오천 원 구간대에서 비중을 어, 줄이거나 아니면은 이, 이 자리를 이탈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되도록이면은 손절을 하는 게 어, 조금 더 효율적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모든 내용들은요, 제가 별도로 우리 어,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예, 어, 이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다 어, 제가 관련된 실시간 내용들부터 해서 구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까지 이렇게 다 전달을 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신사업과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어, 미공개 정보 구-, 구독 전용방이라고 해서 위험 노출 구간 때부터 해서 우리가 현금화를 해야 될 자리들은 어딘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는 혹시나 내가 혼자서 대응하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이런 실시간 정보들을 조금 받아보면서 내가 대응 전략 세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현재 여기 상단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입니다. 자, 저하고 직통적으로 연락 다 할 수 있는 번호인데, 자, 이 실시간 대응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저한테 초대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제가 별도로 이렇게 관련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는, 어, 이 소통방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정보방 관련된 링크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혹시나 어, 좀 뭐 불안하다, 뭐 요새 보이스피싱이 뭐니 많잖아요. 예. 링크 잘못 클릭하면 좀 불안한 마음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혹시나 어, 링크 남기기에 좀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 어, 똑같은 번호입니다. 팔이오육에 팔이사삼인데 종목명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을 하면 관련된 자료들 제가 별도의 투자 보고서 파일들을 만들어 놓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와이랩이라고만 종목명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 링크가 아니라 투자 보고서를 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초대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 나는 그냥 그런 거 불편하니까 관련된 자료만 어, 조금 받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와이랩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것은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 제가 열심히 또 영상 찍는 만큼 그만큼의 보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힘을 얻어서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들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우리 유월달 자, 어쨌든 또 관심 종목들 추려봐야겠죠. 어, 역대급 종목 제가 한 종목 뽑아왔습니다. 최소 못해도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상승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어떤 종목이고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다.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